오늘도 다섯 판 해볼까? 하나무라. 공수 공수공 수공 수공 수.
잠깐만 잠깐만.
뭐,
나 뭐 해야 되니?
LD 글래디에이터 어웨이로 가자.
애매해졌어?
아니, 어웨이.
죽음에는 명예가 따르고 명예에는 구원이 따른다. 용이 눈을 뜬다.
아니면 여기 윈디는 수비 때 좀 힘든가?
2000, 2500. 아, 여기가 라인이 좋아가지고 2500을 꼭 찍겠다는 의지시군요.
아, 그래?
<laughs>
이거 A는 라자가 좋은데?
어, 근데 유성 오빠가 갑자기 그 둘 다 라인이 있잖아. 그럼 근데 여기 라디오를 할만하지 않아?
2500 찍고 싶으시나 보네요.
막판이니까 이겨주세요.
그랬으면 좋겠다, 정말.
어, 라자네.
위도우가 있네?
어, 뭐야?
아,
야, 이거 위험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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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하다.
쏘리, 쏘리, 오른쪽으로 나.
우리 한 명 잘렸어.
이거 정면 2층, 정면 2층.
아이, 뭐야, 걔네 뭐 딜러 존나 많은 것 같다?
겐지 오른쪽.
오른쪽에 겐지. 아, 우리 라인.
돼지까지 못 봐. 난 케어가 안 돼.
아, 위도우 잘 쏜다.
아, 이거
저 오른쪽.
아우, 쉣.
자리야랑 완전 무리하는데.
딜 왜 이렇게 많이 들어와?
아, 짜증나.
어, 위도우 오른쪽으로 옮겼어.
위도우 잘 쏴.
어이씨, 미친. 거점으로 올 수 있니, 형준아? 아이씨.
와, 위도우 잘 쏜다.
저 왜 이래?
이거 애쉬가 아니라 겐지를 해야겠는데?
그니까.
겐지를 하던지 위도우를 하던지? 둘 중에 저기 뭐냐.
네, 겐지 할게요.
보이지 않는 것을
Thank you, thank you.
위도우 너무 잘 쏘는데?
음.
위도우를 봐야 되구나. 위도우 궁 켰고.
공이다. 이거 40초에 끝나요, 공.
이거 이제 윈디해야 돼요.
왼쪽 위에 겐지 있어요.
오케이. 위도우 어디 갔니? 위도우 소리 들리는데 안 보이네?
저기.
정면 쪽에 있었어.
언니 위도우 어디 있었어요?
정면이었어.
정면?
아, 정면?
정면, 정면.
정면, 어,
정면이었고 지금 자리 옮겼겠지.
위도우 어디야?
이거 왜 거점에 아무도 없어.
내가
아, 한 칸
아, 뭐야.
죽어가지고.
아,
먹혔어요?
와, 뽕! 아, 뽕이란다. 비트, 씨.
영웅은 죽지 않아요.
와.
아, 위도우 안, 메르시 자꾸 보나.
아, 나노를 내가 주러 갈 수 있을까?
나이스. 와, 씨, 겁나 아픈 거.
정의는 저절로 실현되지 않아.
아, 근데 위도우를 봐야 되는데?
겐지 딸피.
큰일 났네? 아니, 겐지 위도우 보러 가죠.
위도우, 위도우 봐.
위도우 어디 있는데?
어, 겐지 위도우 보러 가야 돼.
왼쪽 위.
정면에.
위치 브리핑 해줘야지. 위도우 계속 보다가.
응, 응.
아우씨, 다이아 이 미친. 미친 새끼.
루슈 딸피, 루슈 딸피. 아, 오른쪽 2층. 딸피, 위도우.
나 지금 라인 케어 해준다고 좀 바빠.
아, 라인 케어 내가 할게.
위도우 정면.
위도우 정면.
방벽 없어요. 뒤로 빠집니다.
오른, 그냥 위에 겐지.
오케이. 오케이.
아, 겐지 보고 있어.
위도우 또 궁 키고. 와, 위도우 진짜 저거.
내밀지 말자.
자탄 돌았네, 쟤네. 어우, 라인이 이렇게 방방이를 차고 다니냐.
그러게. 라인 케어하기 힘들게.
메르시 필.
위도우 오른쪽 2층.
우리 3일이었구나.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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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
들어간다. 맥크리 잠깐만, 잠깐만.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아, 진짜 때문에 하나도 못.
오른쪽 위에?
그거 라인 피 별로 없지 않니?
위도우?
제발 라인을 죽이고 싶구나. 겐지도 피가 별로 없는데.
아,
위도 필.
위도우 피 없네. 와, 까비.
그 정도로는 부족해.
위도우 진짜 잘 쏜다. 어, 라이스, 라인 나이스.
그러게.
근데 연계가 안 돼.
이제는 내가 버틸 수가 없어.
파도가
아,
많이 비볐네요.
아, 위도우 진짜 잘, 아, 어떻게 해야 되지? 잘하는 위도우가 있으면 어떻게 해야 되지?
아, 근데 애초에 우리가 라자여가지고 위도 보러 갈 건 없어.
아, 또 해야 되는데 제가 위도우를 잘 못해요.
무조건 윈디 하나?
인디 하다가 머리통 다 깨질 것 같은데.
일단 해봐. 그래도 뭐. 아니면 라인으로 돌진 박아가지고 가야 되나?
윈스턴 되시는 분.
겐지 계속 해주세요.
위도우부터 불러가 볼게.
윈스턴 되시는 분 없나요?
해드릴까요? 아, 위도우 메르시 케어 때문에 잡을 수가 없네.
와, 뽑지 바꾸시. 한 시간에?
에이, 어떻게 한 시간에 한가 못 씁니까? 사람입니까, 그게?
아, 왜? 가능할 수도 있지.
하루에 한 개?
근데 하루 한 갑이면 많이 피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아닌가? 많이 안 피는 건가?
평균이죠, 평균. 그냥.
아, 평균이야?
난
와, 그럼 진짜 돈 많이 나가겠다.
보루로 사는 거 아직도 8갑 남아있는데 3주 지났는데.
와, 트레. 잘하는 애 트레 하는 것 같아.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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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어, 야, 한 명 잘랐다.
그래서.
자리야 방벽 빠졌고 간다.
이거 이제 우리가 이득 봐야 돼.
라인, 라인, 오케이.
라인까지? 나이스. 어,
자리야.
맞아.
쭉 가자, 쭉 가자.
자리야 볼게, 자리야 볼게.
아, 오케이, 자리야 컷. 이게 우리의 포커싱이다, 이 사람들아.
거점으로, 거점으로.
아, 머리 꽁. 괜찮아.
<laughs> 아프겠다.
맥크리 딸피고.
어,
나이스.
아, 배고파.
남 3명.
트레 소리 들리는데? 트레 소리 어딘가 있는 것 같은데?
우리 트레.
도망갔나?
어, 트레이서?
나 말고?
트레이서 이제 뭐 새로 생겼겠지? 아까 맨 처음에 잘렸으니까.
어.
우리 어디로 갈 거야?
이거 딜러들 왼쪽에서 다이브 가능해요.
그럼 정면 갈까?
응.
트레 이렇게 빠지고, 이렇게 빠졌어, 상대 트레.
정면으로 뛰어야 될 것 같아.
확인. 이거 우리
지금 흔들었어.
야, 위험해, 거기. 어, 라인 휘두르고 있어가지고.
라인 컷.
라인 컷.
트레도 컷.
트레 컷. 어, 나이스.
아,
루슈, 루슈.
루시우 봐, 루시우, 루시우.
야, 아나
뒤에 리퍼, 뒤에 리퍼,
하나, 하나, 하나.
보자, 아나 보자, 아나 보자.
뒤에 리퍼,
아나, 메르시 쪽에, 메르시
리퍼 들어온다.
뒤에 리퍼, 뒤에
쪽에.
거점으로
리퍼 있다고.
아나 컷.
리퍼 들어온다, 정면에.
뒤에 리퍼.
리퍼요.
오케이, 오케이. 리퍼 봐, 리퍼 봐, 리퍼 봐. 그렇지.
리퍼 컷.
컷.
다 잡았어.
좋아.
2층에 뭐 있어, 2층에.
하나, 괜찮아?
2층에 자리한가 있었어.
뭐라 그래?
어, 자리한가 있었어.
자리야.
뭐라 그래, 뭐라 그래. 트레 봐, 트레 봐, 트레 봐, 트레 봐.
라인, 라인, 라인.
와, 자리야 겁나 빨가네?
어, 나 빨궁, 나 빨궁.
라인 보자, 라인 보자, 라인 보자.
라인 피 별로 없지 않니?
아, 라인 그냥 떨궜고. 와, 99%였는데.
자리야 봐줄 사람.
아, 이거 아나 뭐야?
포커싱, 포커싱.
아나, 아나, 아나.
하나 컷, 하나 컷.
어, 아나 나이스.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루슈, 루슈, 루슈. 아이고.
리퍼도, 리퍼도. 아, 쟤네 정크.
그니까.
트레.
루시우? 아, 그거 보자. 트레 보자, 트레 보자.
슈도.
트래피 없어, 트래피 없어. 나이스. 라인 보자.
야, 뭐야!
슈컷.
라인, 라인, 라인.
라인 1벤, 라인 1벤.
어, 나?
할만해, 할만해.
어!
아나, 아나.
아나, 아나, 아나부터, 아나부터, 아나부터. 나이스.
자리야 봐야 되고.
먹었어.
나이스.
죽지마, 죽지마, 죽지마.
아, 나 왜 죽어.
왜 죽을라 그래? 어, 그래.
아, 뭔가.
트레. 오지마.
아,
트레 역행 없거든? 트레. 내려갔고. 루슈, 루슈. 뭐 이러가 해야 된다.
디바 볼게요.
디바.
오케이. 모이라 볼게요, 모이라.
오른쪽에 트레.
루슈, 루슈, 루슈.
아, 오른쪽에 트레? 아, 루시우, 오케이, 루시우, 루시우.
아, 정커, 정커, 정커. 아, 이거 정커부터 죽여야 돼.
루시우 확인.
정커부터.
정크? 아, 오케이, 정크, 정크, 정크. 정크가. 좋아, 좋아.
나이스.
모이라.
리퍼, 리퍼, 리퍼. 리퍼 망령 없어, 망령 없어.
리퍼부터 봐줘. 어, 리퍼부터 봐줘.
리퍼 지금 봐야 돼.
어, 부탁당했어?
모이라 컷.
어, 오케이. 트레 볼게. 오케이.
아, 오케이.
그거.
피감 비슷하지 않아요?
아, 비슷해. 우리가 조금 몇 초 많아.
우리가 더 빠를 것 같기도 한데. 어.
어떻게 막지?
얘네 잘 비볐다.
이거 또 5대6까지 갑니까?
우리,
5대6까지.
아니야, 꽤 남았네.
우리가 시간 더 많네.
어, 30초 넘게 맞네.
아, 게임 한 판 그대로 다시 해야 되네.
이거 거점으로
아,
괜찮아.
끌어들여가지고 포커싱 하자. 그게 나을 것 같아, 쟤네.
아니야, 근데 우리가
수비도 윈디 하죠, 윈디. 쟤네 라자 잘하는데.
수비윈디, 아니, 근데 이게 거점이 좁아가지고 수비윈디는 좀 빡셀걸요?
아,
그 우리 아까
모이라 너프 그러면은 자리야 뭐 이런 거 넣어?
괜찮은데, 할만한데, 수비 윈디.
할만해요? 아니, 할만하면 해봐요. 할만하면 하는데.
근데 윈스턴 뭐 잘하시면은 네.
할만해, 할만해.
아니, 근데 라자가 밀고 들어오면은 어떻게 막아야 될지 몰라서 그러는데 일단 가보자.
아니면 뭐 자리야 해줘도 되는데.
그러면.
그거는 빼고 거점 안에서 막아야죠.
그러면 리퍼 할게.
아, 거점만 해서 막자고? 오케이, 오케이. 그래.
아, 그러면 위도우가
와, 아, 나 자리.
아, 근데 그럼
프리한데?
잠깐만, 그러면.
위도우를
위도우 저기 무조건 나올 거라서 위도우를 봐줘야 돼요, 이거, 윈디로.
그럼 거점에서 어떻게
그러면
거점에서 딜러들이 막아주면서.
막아?
그니까
거점도 딜러들이
아, 이거.
아, 뭐지?
뭐, 딜러들이 막아주면 윈디 자르고
벽에 붙어가지고 또 딜각을 주지 말잔 소리 아니야?
<laughs> 여기를 먹어 놓을까? 내가? 내가 여기를 먹어 놓을까? <laughs>
아니요, 근데 그러면 힘싸움 밀릴걸요?
우리 근데 아나가 없어, 오빠.
아니, 내가 숨어 있다가 위도우부터 딸게.
근데 그러면 완전 힘싸움이 안 되잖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리퍼가 있잖아, 리퍼가.
오케이. 오케이. 리퍼가 먹어, 리퍼가 먹어. 오케이. 나는 그럼 페이크로 열심히.
정면 안 막아도 돼.
우리 그러면은 그 뭐지? 앞마당에서 싸우겠, 엔간하면?
위도우만 자르면 돼. 예.
그러니까 여기서 그냥 거점에 싸우자는 거잖아.
그 자리 잡아.
아, 위에서 그냥 좀 딜 좀 넣어. 디바? 나이스.
쟤네 윈디다.
역시 이것이 우리의
포커싱, 포커싱.
뒤에 리퍼니? 우리 거지?
위도우 살렸거든?
우리 앞에구나.
얘네 리퍼, 얘네도 리퍼 있어.
앞에구나. 남마 아파야?
이거,
위도우 살렸고 내가 걸렸어.
리퍼 살렸고.
내가 걸렸어.
오케이.
여기 가서 처리해야 돼요.
오케이.
방벽 깬다, 방벽 깬다, 리퍼 죽겠다.
아, 방금 깰게. 오케이. 아, 이거 우리 리퍼 죽어버렸다. 좀 빼자, 빼자.
와, 위도우.
내가 볼게, 내가 볼게. 윈스턴 내가 볼게.
어.
디바까지 왔네? 아, 근데 윈스턴 볼만한데?
다 들어왔어.
우리 힐러 없어.
야야, 리퍼가 뒤로 왔어, 리퍼가.
이거 빼야 돼. 이거 빼요, 그냥.
A 싸움은 어떻게 해도 안 된다.
이거 더 비비지 마?
빼야 돼.
나 죽었어야 되는데.
이거 위도우가 잘해서.
위도우는 잡고 갈게. 나이스. 됐다. 내 역할 했다.
하나 들어야겠다.
이거 그럼 다시 포커싱 한 번만 잘 해봐요.
아.
거점에서.
아, 근데 리퍼 잘 비빈다?
아! 아,
없이 시작하면 좀 그런데?
아니, 괜찮아, 괜찮아. 아, 디바까비?
근데 이제 자폭 나오겠다.
이거 트레가 위도우 보러 위에 많이 잡아야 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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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잠깐만.
위치.
또 어디 있죠?
위도우 궁 쳤다.
아, 쟤네 궁 쳤는데.
위도우 정면인 것 같아. 와, 겁나 아프네. 나 그냥 궁 쓸게.
아, 더 죽으면 안 돼, 더 죽으면 안 돼.
위도우 정면이야, 위도우 정면이야, 위도우 정면이야!
리퍼 뻘고, 리퍼 개피.
아니네.
이거 윈스턴이 맞아야 돼.
나 그냥 비빌게, 이거.
너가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럼 내가 볼게, 내가 볼게. 잠깐만요. 나 오고 있어.
아, 메르시 살린다.
아, 이제 정리해버리자. 리퍼, 리퍼.
별로 없는 것 같지 않아?
리퍼, 리퍼, 리퍼. 오케이. 컷. 내 궁게이지. 아, 나이스 궁게이지. 야, 이거 재우지 마. 이거 재우지 마.
위도우랑 메르시 묶어놨어, 바깥에.
네, 이거, 루시우 컷.
아, 형. 아, 내 거야. 아, 내가 죽었구나.
<laughs> 아, 궁 45%밖에 못 채웠잖아요.
위도우 보러 갈 거지?
야, 이거, 윈스턴 아프다, 윈스턴 아프다.
아, 예. 메르시도 잡자, 이거. 아이고, 잘 쏘네.
나이스 컷.
아, 우리 빼자, 빼자. 살릴 수 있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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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아니, 살리자.
이거 빼고 빼고 빼고. 뒤로 뒤로 뒤로.
오케이.
진짜.
쟤네 파라 위도우. 리퍼 빼고 파라.
파라 위도?
어, 리퍼 빼고 파라.
뭔 조합이야?
쟤네 우리 hitscan 없으니까 제가 파라 든 거야.
리퍼 빼고 맥 넣어야 되겠다.
아, 씨.
백사운드 세번 두 개.
나이스.
어,
오,
아, 이
우리 천천히.
파라다.
쟤네 궁이야, 오빠. 쟤네 천천히.
아씨, 쟤 나만 보고 있었구나.
오, 그니까.
하나 나오면 돼.
이거 2분 땡 하면 싸움 시작해요. 2분 땡 하면 쟤네 궁 끝나요.
위도 아래 1층에 있어요.
오케이.
저거 나만 보고 있구나.
나 너무 위험한 곳으로 들어왔구나. 잠깐 좀만 기다려봐.
다시 2층. 2층 오른쪽.
쟤네 위도우 궁 끝났어.
메르시도 끊었어.
오케이, 가자. 오케이. 이거 리스도 볼만한데. 까비.
위도 오른쪽 2층이었는데 어디 갔냐?
파라 볼게요. 파라 반피.
루시오 개피.
파라 어디 있어?
파라 밑에 1층. 지하 내려갔어, 지금은.
위도 오른쪽 2층.
잠깐만. 파라 다시 내가 봐야 되나? 파라 내가 볼게. 파라 반피, 파라 반피, 파라 반피.
루시오 컷, 루시오 컷.
위도 컷.
파라 진짜 피 없는데, 까비.
올까?
살린다.
파라컷, 파라컷, 파라컷.
아, 이거 호그, 호그.
나이스.
아.
나오고 봐, 그냥 뻘고, 어. 자리야. 자리야, 그냥 써라.
컷, 컷, 컷.
자리야, 진짜 궁 있는데. 아이.
뒤로 빠지고 맥크리 뒤로 빠지고 오케이.
오케이.
<laughs> 나 때문에 짜증났나 보다.
오케이. 어, 위도우 잘하던데, 왜.
아, 솔저, 솔저.
아,
야, 쟤네 솔저 리퍼, 솔저 리퍼.
리퍼 솔져, 리퍼 솔져.
아니, 위도우를 리퍼가 계속 죽였거든.
야하, 리퍼.
계속 물고.
아, 그래서 좀 편했어, 덕분에.
그래서 위도우 빼내 쟤.
저는 힘들었거든.
얘네 이제 1분 남아가지고.
너무 좋았거든요.
쟤네 궁 뭐 있지?
자리야 궁 있을걸?
자리야 궁 있는 거 알아요.
왼쪽으로 온다. 왼쪽 2층.
여기 있지?
어, 호그 거기 있다. 호그 거기 있다.
호그 오네. 다리 앞에 없는데.
아, 자리야 까비?
아, 나 어디로 떨어지니?
아이고.
솔저 정면.
솔저 보러 갈게.
거점으로 끌어들여, 거점으로 끌어들여 돼, 이제.
우리가 할 필요 없어.
다 보냈어, 다 보냈어.
거점에 리퍼,
리퍼 2층에서 뛸라 그래. 쟤네 자탄 쓸 것 같아, 오빠.
자탄 쓰겠지? 그것도 뭐라 그래.
아이고, 나 뽕 주지 말지.
이거 아나케어 한 번만 해줘.
어, 자방이 없네.
자리야 어딨지? 자리야 어디?
죽였어, 자리야 죽였어.
아, 죽였어? 아, 그럼 이제 그냥 나 매트릭스 마음껏 써야겠다. 안녕, 리퍼?
못 들어오게 그냥 하자, 이거.
아, 못 들어오게 할게.
1층에 1층 호그, 1층 호그.
거점에 오른쪽에 호그.
아, 힐
일등 호그, 오케이, 확인.
내가 볼게, 내가 볼게.
하나, 둘, 나이스.
아, 아니야, 괜찮아.
나이스 힐 나이스.
힐 밴인데 뭐. 아, 이거 못 먹었네?
아,
리퍼 내려오라 그래, 내려오라 그래, 내려오라 그래. 어때, 애들 내려와.
솔져, 솔져 반피.
어. 나 그거 없어. 다 버려, 다 버려, 다 버려.
아나
맥크컷.
어.
컷이고.
아이고. 솔저 보고 있는 거네.
아, 비트 빠졌고.
조금만 사려, 조금만 사려. 아! 다리야 잡아야 돼. 그다음에 루시우.
다 잡았다, 나이스.
호그, 호그.
호그 컷?
이후.
우리는 뽕리퍼다 이거야. 너희들랑 틀려.
그래. 디바는 페이크다, 이 사람들아.
이것이 바로 뽕리퍼다 이것들아.
아이고.
맞죠?
뭐 33 들고 나오는 거 아니야?
하나무라만
어.
가면은 뭔가 말할 수 없는 힘이 솟아나는 것 같아. 아,
근데 윈스턴 잘하시던데.
그니까 편했어.
그니까. 죽는 걸 못 봤어? 쪽도 잘 깔고.
힐 잘 주셔서 안 죽었어.
아름답다.
아름다워, 아름다워. 아, 필금만 뺐으면 좋겠다. 딴 거 바라지도 않는다.
와, 이 위에까지 다 깨놨어?
알뜰살뜰. 거기도 깼죠?
응.
여기도 깼네? 이 대단한 사람들.
짤 꼭대기도 깼어.
여기도 깼네? 와하.
이거 초반에 방벽 싸움 도와줄게요. hitscan 나오면은 뺍니다.
난 이번엔 돌 거야. 아까 안 돌았거든?
알았어.
오케이.
저 애쉬인가?
나 그럼
뭐냐 저거?
일단,
망할
루시오구나.
일단 루시오 있고, 어. 아, 그거 있다.
야타.
야타도 있어. 아, 나 죽었다, 잘못하면.
라자야?
오호. 아, 야, 라자지 못 봤네? 여기서 정면 점막이야?
뒤로 돌아오는 것 같아요. 뒤로. 뒤에 리퍼.
어.
리퍼 들어가면 들어갈게.
와, 맥크리가 있잖아. 맥크리 까비? 맥크리
아, 못
이거
진짜 까비.
죽였어.
라인 잡자, 이거. 라인 피해.
잠깐만, 잠깐만.
와, 야타한테 죽.
컷.
나이스.
아, 반만이다. 거점 밟아버릴게요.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루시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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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좋았어.
야타 이거 잡아버리자, 야.
야타, 야타 개피, 야타 개피.
어, 미안, 미안, 미안.
나이스.
다 개피, 다 개피.
아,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힐러 다 개피.
아, 다 개핀데. 들어와요, 들어와.
아이고, 까비.
우리가 없었어.
아, 우리가 없었어? 아하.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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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그리고 들어와.
아, 다시 가자, 다시 가자. 이렇게 그냥 뛰면 되겠다, 어쨌든. 어, 쟤네 완전.
리퍼 돌면은 들어가면 돼요.
어차피 윈디라. 뛰어서 밟아버리면 돼.
우리 리퍼 뭐야, 저거. <laughs> 포지션.
나 다시 또
저 공,
야, 방벽.
왼쪽 올라왔어요.
뒤에 또 리퍼. 뒤에 또 리퍼.
와, 맥크리한테 걸렸어.
아, 뭐야. 우리 한 명 없네?
어, 야타한테 걸렸어.
좀 뺄게요.
안 걸렸어.
리퍼 오면 가자. 리퍼 오면 가자.
리퍼 금방 해.
나 지금 돌아와 있거든요? 보이죠? 리퍼 오면 바로 거점 밟을게. 리퍼 돌면.
야, 앞에서 힘싸움 할게. 쟤네 자리 없으니까.
아, 그래요? 그럼 뭐야, 리퍼 나 여기 있는데 어떻게 알았냐?
저기 3일이네. 왠지 안 좋고 와.
아, 3일이야?
힐러 둘만 자르면 그냥
아하.
야, 라인부터 자른다, 라인부터.
야, 미안. 야, 리퍼한테 걸렸어.
우리 5대6이야?
아, 석양. 나 이거 못 살아, 못 살아.
5대6이야. 어. 아, 다시 가자, 다시 가자, 다시 가자.
아이고.
다시 가자, 이거.
언니 뒤에 리퍼.
얘네 하나, 둘, 세 개.
아, 이거 리퍼를 어떻게 해볼까?
궁 세 개 빠졌거든?
내가 먼저 들어갈게요, 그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우리 누구 되었지?
이거 그냥
야타가 헤드를 존나 때린다. 와, 대박.
야타 잘 쏴. 나 아까 야타 죽었어.
야타 잘 쏴. 야타 무섭냐, 아니야.
라인부터 때린다, 무조건. 이거 라인부터.
어? 윈스턴 뛰었는데 우리?
아이고
야, 잠깐만.
아, 뭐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나 헤드 3대 맞았다, 저거.
야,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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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어,
아, 이렇게
이
뛸 때 말해주지.
자꾸 잘리면 안 되는데? 다시 가자.
야타 미친놈이.
아, 이거 리퍼
리퍼 궁 한 번 쓸 것 같은데.
아, 맥크리 잘 쏜다.
언니 아까 파라 너무 케어가 안 됐죠?
빼야겠다.
어, 근데 내가 안쪽으로 들어갔어가지고 그랬던 거 아니야?
어떻게 해야 되나, 이거?
일단, 궁이 있으니까.
내가, 아, 모르겠다. 언니 파라 하게?
이거, 그 뭐지? 리퍼는 내가 볼 테니까 윈스턴 쪽으로 견제 좀 해줄 수 있어요? 송건님들? 아, 저기 윈스턴이래. 맥크리 쪽.
오케이, 거점 밟아줘. 거점 밟아줘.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비트 빠졌거든?
루시오 날렸어, 루시오 날렸어.
아, 잘못했다.
오른쪽 맥크리 보는 중. 맥크리 딸피.
거점 밀어주지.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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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아, 야, 아!
아나컷, 아나컷. 루시오 아나컷.
할만해, 할만해. 아, 잠깐만, 애매한데?
아, 맥크리가 너무 잘.
애매한데?
야타, 야타, 야타. 야타컷, 야타컷, 야타컷.
맥크리 쪽으로 먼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가고 있어, 들어가고 있어.
지금 갈 수가 없어.
됐어, 됐어, 됐어. 밀었어, 밀었어. 나 힐 좀,
리퍼 견제 중.
아,
힐 좀, 힐 좀.
우리 힐러가 없을걸, 지금?
아, 아나 있었는데.
리퍼 잡아.
이거 라인, 아, 라인 볼만한데.
아,
잠깐만. 이거 그냥 쭉 다시 가보자.
그냥 가면 되지.
좀만 기다려봐.
아이씨. 맥크리
아,
아, 이걸
피 0.1.
공도 있잖아.
살렸어?
됐다, 됐다, 됐다. 밀었어.
가자, 가자, 가자. 오케이, 가자.
밀었다, 밀었다.
이제 디바도 왔다.
리퍼만 잡으면 돼.
루시우부터, 루시우부터.
아, 리퍼 봐, 리퍼 봐, 리퍼. 아, 리퍼부터
아니야, 리퍼
아나컷, 아나컷.
봐야 돼.
봐야 돼, 리퍼 봐야 돼.
리퍼부터 봐야 돼. 리퍼부터 봐야 돼. 아하, 초월이야?
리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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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퍼 컷.
이두.
야타, 야타 잡으면 돼.
이거,
야타 궁도
야타 잘.
야타까지.
뺐다. 바로 밀면 되겠다, 이거.
야!
다 밟아, 다 밟아.
야타 궁 뺐어요. 바로 밀어요.
라인.
아!
와, 이 메르시를 죽여? 이 나쁜 라인.
어, 아깝다.
<laughs>
바로 밀 수 있어.
아, 누가 요즘 라인 돌진에 죽어.
아까 나 리스폰이 여기네.
데리러 가자.
됐고.
기다려. 아, 내가. 뭐야.
다른
윈스턴이 가네.
야, 이 개.
우리 릴레이 바톤 터치 갑시다. <laughs> 욕하지 맙시다. 바른말 고운말, 여러분. <laughs>
방금 사화는 봤어, 나를. 왜 그렇게 됐는지.
응. 녹화됐어, 오빠.
나는,
녹화도.
아, 녹화됐어. 오케이, 봐야겠다.
남은 시간 60초.
아, 여기 있는 자, 안 해? 아, 디바 나왔다. 라인 디바?
트레 다이브 가능, 트레 다이브 가능.
오케이.
얘네 브리메르시 루시우 3일.
야, 이거 라인 잡자, 이거.
라인 잡고 싶었는데 라인 애매하게.
이게 뭐 와요? 오른쪽 뒤에.
누구부터 볼 거야? 누구부터 볼 거야?
라인 켜줘, 라인 찔러줘.
나이스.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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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필, 컷, 브리 컷.
막고 있어, 막고 있어.
석양 어디야?
아, 막고 있어. 아, 미안. 하나 막았다.
아, 됐어, 됐어. 밀었어,
하나 못 막았다. 라인.
안에.
밀었어, 밀었어, 이거.
아, 수고, 수고.
루슈, 루슈, 루슈.
빨리. 포커싱만, 포커싱만.
루슈.
나이스 비트컷. 거.
나이스, 수고했어요.
좋았다.
좋았어, 좋았어.
아이고.
나 순간 나 부른 줄 알고 깜짝 놀랐네.
<laughs> 넌 나한테 올 게 아니었대.
어, 모욕감을 줬어, 아니야?
아, 근데 그 뭐지? 제 테드파? 존나, 존나 개잘하더라.
밀어줬네?
어.
아, 리퍼 보는 거 좋고요. <laughs> 리퍼.
끈질기다.
이런 끈질김 좋습니다.
망령 없는 리퍼는.
아, 16,000일이었어. 아깝다. 조금만 더 잘할걸. 아.
<laughs>